안녕하세요. 지방흡입을 연구하는 강남더MC의원 원장 김창희입니다. 종아리 지방 흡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아리 지방 흡입은 흡입하는 병원에서조차 꺼려하는 부위입니다. 왜냐하면 수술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죠. 그 어려운 이유는 종아리에는 체중이 좀 나가시더라도 종아리 지방은 그렇게 많지 않죠. 보통 수술하기 전에 체크해야 될 게 종아리 이 살을 꼬집어서 엄지와 검지로 꼬집어서 반드시 1cm 이상이 되어야지만 수술을 가능합니다. 이유는 종아리 지방은 한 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한 층 제일 밑에는 임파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임파선까지 수술을 하게 되면 붓기가 아주 오랫동안 지속이 돼서 굉장히 많이 불편하게 됩니다. 두 번째, 종아리는 피부가 좀 얇아서 울퉁불퉁하기 쉬운 부위입니다. 그래서 종아리 지방 흡입을 하실 때에는 반드시 2.5mm 미세관만 사용을 합니다. 2.5mm는 얇아서 핸들링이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2.5mm 미세관만 사용을 해야지 후유증 없이 종아리 지방 흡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아리 지방 흡입의 백미는 발목을 가늘게 해야 됩니다. 보통 종아리 지방 흡입을 원하시는 분들이 발목이 거의 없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발목이 생기게, 발목을 댈 수 있으면 길게 수술을 해야 되고요. 알통이 너무 드러나지 않게 수술을 해야 되는 겁니다. 종아리 지방 흡입의 절개 부위는 보통 바깥쪽에 절개를 하나 하는데요. 2.5mm에서 3mm 정도 절개 부위인데 복숭아뼈 쪽에 하나 절개를 내고요. 뒷면에 무릎 안쪽에 이 절개만 내서 지방흡입을 진행하게 됩니다. 종아리 지방흡입은 심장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붓기가 허벅지보다 조금 오래 가는 면이 있으니까 그 압박복 잘 입으시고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수술이 잘 진행될 수 있습니다.